여름을 알리는 소리. 여름이 좀 일찍 왔죠? 네, 무슨 굉장히 덥습니다만 그래서 여름을 알리면서 뭔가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거를 소리로서 표현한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이색적인 무대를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해금이 창작곡인 가려나 갈거나 제 곡입니다. 작곡은 박범원 선생님께서 해주셨고 가려나 갈거나는 해금과 신비 같이 두 분이서 아까 이름 가르쳐줬는데 또 잊어버렸네. 서우 또 잊어버렸어. 해금 전미선 씨와 가려나 갈거나를 두 분이서 아름다운 소리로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무대를 선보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려나 갈거나는 제가 2005년도에 저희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때 이별에 대한 노래를 좀 만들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별가를 제가 좋아해서 이별가를 많이 불렀습니다. 근데 그 이별보다는 새로운 신이별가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서 지금은 안 계신 목종배 선생님한테 찾아가서 그거를 부탁을 했더니 가려나 갈거나 노래를 해주셨습니다. 이거는 부모에 대한 이별도 얘기하고 사랑에 대한 이별도, 그러니까 연인에 대한 이별도 있고 또 때에 따라서는 누구라도 이별을 항상 겪고 살지요. 근데 그 가는 그 대문에 바람, 가고 난 그 바람이 너무 시리고 차다는 거예요. 가사가 너무 가려나 갈거나 햇살 퍼지면 갈거나 엄동설한 어둠길 새벽길에 갈거나 동구박에 있는 차 한 잔 만들어서 그거 마시고 가도 늦지 않을 텐데 그래 꼭 오늘 가야 하나. 그래 가면 찬바람 들어오는 대문을 내가 어찌 비껴설 수 있을까. 이런 가사입니다. 와닿죠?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하는 동안 제가 이렇게 어설프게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저 빵꾸 때문에 많이 하더라고요. 네. 아름다운 소리를 들려주기 위해서 우리 전미선 해금 선생님께서 마이크를 차고 있습니다. 마이크가 많이 준비되어 있지 않아 갖고 제가 그러면 우리 국악에 대한 이별가를 한번 들려드려 볼까요? 네. 우리가 보통 이별가. 이따가 부르고는 창작 이별가고요. 이별이야 인과 하늘과 이별이야. 어때요? 괜찮아요? 자, 무대가 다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부터 전미선 해금하고 신디 군가 <laughs> 같이 노년 연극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려라 가거라.